오늘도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어, 저녁 식사를 하고 지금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거든요. 오늘은 제가 어, 충효예 공원에 좀 나와 있어요. 좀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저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주공 아파트예요. 금산의 주공 아파트 바로 옆에 충효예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할 겸 여기까지 한번 나와 봤어요. 간단하게 한번 찍어 볼게요. 어, 저녁에 더우니까 좀 정자에 나와서 쉬시는 분도 계시고, 소나무가 참 예쁘네요. 그죠? 그 다음에 금산 평화의 소녀상도 만들어 놨어요. 어, 다 아시죠? 네, 이것도 기념하기 위해서 세워놓은 것 같아요. 음, 한번 또 옆으로 지나가 볼까요? 어, 소나무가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연못은 있는데 분수는 어디 볼까요? 연못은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물도 있고 물고기는 안 보이네요. <laughs> 그죠? 예, 달도 좀 떴죠? 예. 예, 달이 예, 떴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보름달이 잘 안 보여요. 아, 자 볼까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는 보니까 홍전문이라고 써 있네요. 아, 여기가 보면은 여기가 입구 같아요. 그죠? 예, 입구. 네, 여기는 뭐 금산 향교라고 보시면 돼요. 지역마다 향교가 다 있는데 여기는 금산 향교입니다. 또 어떤, 어떤 조각이 있는가 한번 볼까요? 어, 뭐 금산의 인물이라고 해서 소개해 놨는데, 또 의를 지키다라고 해서 길재, 야은 길재 선생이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박힐, 그 다음에 유계, 그 다음에 유선거, 송명흠. 제가 아는 분은 길재 선생, 야은 길재 선생은 알고 있죠. 그 다음에 김원행, 그죠? 윤지충, 그 다음에 권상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다 알지는 못해요. 그 다음에 충을 세우다 하는 충, 조선 초기의 곽사, 신정, 김종한, 그 다음에 정인조, 박인, 박희권 이렇게 되어 있죠. 또 효를 높이다, 윤택, 김신, 고려 후기의 김신, 저분은 우리가 알고 있죠. 문신으로 알고 있죠. 그 다음에 한교, 김천석, 난을 이기다 라고 되어 있고, 조헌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독립을 외치다 홍범식, 김용중, 양태용, 유진산, 유진산 네, 선생이죠. 그 다음에 송철, 이명신, 임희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불멸의 정신, 불멸의 미래, 우리 금산의 사람이 만들어 갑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근데 이제 인물을 이렇게 또 조각상을 했어요. 아, 밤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네요. <laughs> 근데 조용하고 좋네요. 저는 더 사람들이 북적대는 것보다는 어느 고장이나 이렇게 향교가 있어요. 약간 에, 옛 것을 좀 유지하는, 정신을 좀 유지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비석을 좀 보이면 제가 읽어드리겠는데 너무 어두우니까 비석의 내용이 보이지 않아요. 저기 보이면 금산 향교라고 써 있죠. 금산 향교. 안에 지금 들어갈 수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그죠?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아, 이쪽에서 이렇게 내, 내려다 보이는 거죠? 아, 조용하고 좋네요. 그 다음에 어디 볼까요? 일일 청한, 일일선 이거라고 썼는데, 일일 마음이 깨끗하고 한가로우면 에, 신선이로다. <laughs> 하루는 신선이죠. 하루 마음을 맑게 하고 한가롭게 지내면 하루는 신선으로 보낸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약간 학생들을 위해서 농구 골대가 만들어져 있네요. 그죠? 아, 이쪽으로도 볼까요? 이쪽으로 볼까요? 여기 축구 또 축구장이 있나? 어, 축구장이 있네요. 그죠? 바로 여기 놀이터도 있고 약간 공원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저녁에 나와서 이렇게 바람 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저기도 또 정자도 크고 하니까 저녁에 좀 많이 더우신 분들은 와서 이렇게 좀 즐겁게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애기들이 있으면 같이 여기 와도 되겠는데요. 네, 깨끗하고 좋네요. 그래서 금산 향교를 이렇게 간단하게 둘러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향교를 한번 둘러보고요. 저는 다시 산책을 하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금산에 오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산 시내, 금산을 다 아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저도 조금밖에 모릅니다. 그러나 아는 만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산책하니까 좋네요. 그죠? 그리고 사람도 많지 않아요. 걷기에 너무 좋아요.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쭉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책도 하고 또 금산도 찍고 좀 더 더불어 좋은 거죠? 그죠? 네, 이렇게. 자, 앞으로 한번 찍어 볼까요, 제가? 자, 어떤 특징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구이돈, 그죠? 소금구이, 구이돈이 있어요. 장사 잘 되네요. 그 다음에 또 타이 마사지가 있네요. 그죠? 타이 마사지. 자, 저번에 한번 제가 자전거를 타고 여기를 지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죠? 그래도 이쪽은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 조금 시끌벅적하네요. 샤브마니아? 아, 월남쌈 샤브요? 네. 게임존에는 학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핑크빛이 나서 약간 홍 그런 느낌이 있어요. 홍뭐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이건 뭘까요? 아, 여기 뭐가 이렇게 있는데 어, 삼 일, 이건 뭐예요? 독립의거 기념비라고 되어 있네요. 삼 일 독립의거 기념비라고 써 있어요. 아마 삼일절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음, 금산 경고라고도 써 있고, 여기는 뭐예요? 홍범식 군수 순절비? 홍범식 군수 순절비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일제강점기를 극복한 금산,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계속 가볼까요? 어, 여기는 뭐예요? 동학농민혁명. 어, 아, 오래간만에 보네요. 교과서에서 보던 건데 동학농민운동이요. 그죠? 음. 금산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수천 명의 동학농민이 제원역에 모여서 죽창과 농기구를 들고 금산읍으로 몰려가 문서와 기물, 가옥을 불사른 후 군수에게 폐정개혁을 요구하였다. 금산 봉기를 주도한 인물은 서장옥이었다. 그는 천팔백구십이 년과 천팔백구십삼 년 교조 신원운동과 외세배척운동을 전개하면서 전봉준, 김개남, 그 다음에 손화중, 김덕명 등 전라도의 혁명적 동학 지도자들과 함께 전 국민 농민 봉기를 주도했다고 하네요. 바로 그 인물이 서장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학훈련과도 깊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잠시 읽어보고요. 또 지나가겠습니다. 배스킨라빈스, 그죠? 백다방, 음, 그 다음에 파리바게트, 기본이 다 있네요. 그죠? 기본이 다 되어 있어요. 아, 이건 또 뭐예요? 이첩대, 이, 이치대첩? 이건 뭐예요? 이치대첩지. 아, 이거 제가 모르는, 모르는 내용들이 <laughs> 상세하게 써있네. 금산을 점령한 고바야가와 다케가게의 군대는 전주로 지-, 향하고 있었다. 이치대첩. 이건 좀 알아봐야 되겠어요. 그죠? 권충민공 순절비. 아, 개터전투. 아, 참 자세하게 잊지 않게 이렇게 해놨네요. 그죠? 아, 이런 것도 있으니까 예쁘네요. 그죠?
이런 내용들이 금산을 소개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요? 볼까요? 여기 또 있네. 금산 백령성. 백령성이 뭐예요? 그 다음에 삼국시대의 금산까지 올라가네요. 금산은 백제의 역사에 있어 군사적 요충지였다. 그렇죠. 백제의 웅진천도를 금산지역은 신라 진출 방어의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었다. 야, 역사와 함께하는 금산. 아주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 기록을 다 남겨놨습니다. 아, 좋은 것 같아요. 음, 메가 카페도 있고, 메가 커피. 아, 볼까요? 스터디 카페가 있네. 학생들을 위해서 저 스터디 카페 있잖아. 더 블루밍 스터디 카페. 그죠? 그 다음에 곱창 전문점 정간의 곱창. 여러분들 뭐 익숙한 게 있나요? 명륜 진사갈비 이렇게 있죠. 역전 할머니 맥주, 옛날 육개장. <clears throat> 사람들이 많지 않죠? 아홉 시 정도밖에 되질 않았는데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장충동 왕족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가서 한번 찍어봐야 되겠네. 세븐일레븐 옆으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들이 예전에 문 닫았네요. 예전에 회식을 했던 곳인데 풍천 부자장어 여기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마당쇠가 있어요. 네, 여기가 바로 인삼장어 백탕구이입니다. 여기서 회식을 몇 번 했죠. 어, 여러 번 먹었거든요, 저도. 자, 또 언제 먹으러 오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장면도 기록에 남기도록 할게요. 네, 인삼장어 백탕구이. 음.
이렇게 예쁘게 또 이렇게 터 빈터에 이렇게 예쁘게 예, 심어놨어요. 옥수수, 그죠? 옥수수를 심어놨죠. 자, 이렇게 해서 산책도 하고 어, 충효예 어, 공원도 소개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주변도 상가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집으로 가서 좀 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내용이 괜찮았나요? <laughs> 금산 소개하는 내용이 괜찮았습니까? 만약에 좋았다, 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아, 자, 볼까요? 아, 자, 이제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그리고 금산에 놀러 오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